안녕하세요. 키노예요. 도전 기초요가 육 일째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눈치채셨겠지만 선자세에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매트 위에 바로 서서 두 손을 모으고 Inhale. 옴. 양손을 옆으로. 오늘의 수련은 어제의 전사자세 일 번과 연결해서 전사자세 이 번까지 배워보겠습니다. 똑바로 선 자세 사마스티티 또는 Equal Standing Pose에서 시작합니다. 배는 안으로 당기고 엉덩이는 편안하게 긴장 푸시고요. 어깨도 힘 빼고 잠시 정신을 내면에 둡니다. 몸으로 지금 이 순간을 느낍니다. 위로는 하늘, 아래로는 땅이 상호 연결되어 내 몸 안에 에너지장을 펼치며 푸근하게 전신으로 퍼지는 느낌. 완전함과 충만함에서 우러나는 부드러운 미소를 지어봅니다. 이제 오늘의 수련을 시작하죠. 태양경배 자세 수리야 나마스카라 A. 첫 번째 inhale. 팔을 하늘로 들어올리며 뜨거운 기분을 느껴보세요. Exhale, 엉덩이를 축으로 앞으로 굽혀서 천천히 아래로. Inhale, 가슴을 앞으로 들어올리고 Exhale, 천천히 뒤로 발을 옮겨서 plank. Plank에서 차투랑가 단다사나. Inhale, upward facing. Exhale, downward facing. 다섯 번 호흡. One, two, three, four, and five. 시선을 앞으로 천천히 걸어서 두 손 사이까지요. 가슴을 앞으로 exhale 접고요. Inhale, 똑바로 서서 팔 위로 손바닥 붙이고 사마스티티 준비 자세로요. 다음 동작은 다시 호흡으로 시작하죠. 들이마시고 팔 들고 손바닥 붙이고 exhale 엉덩이를 축으로 상체를 내릴 때 내면을 응시하듯이 inhale 가슴 들고요. Exhale 천천히 plank pose. Plank에서 차투랑가 단다사나. Inhale upward facing. Exhale downward facing. 다섯, 다시 다섯 번 호흡이요. One. 내면에 집중하고 고요하고 조화로운 마음을 확장시켜 보세요. Three, four, And five. 시선 앞으로. Inhale, 천천히 걸어서 앞으로 가슴 들고 Exhale, fold. Inhale, 일어서서 손바닥 서로 붙이고요. And 사마스티티. Alright, 다시 해보죠. 이번엔 뒤로 hop, 앞으로 hop을 추가합니다. 시작하죠. Inhale, 팔을 중심선 따라 위로. Exhale, 배 넣고요. Fold down. Inhale, 가슴 들고. Exhale, 뒤로 hop, hop. 아래로 차투랑가. Inhale, upward facing. Exhale, downward facing. Equalizing 하세요. One, two, three, four, and five. 앞에 보고 두 발을 붙여서 준비. 어깨에서 바닥으로 밀면서 무릎은 살짝 구부리고요. Inhale, hop. 다리 펴고 가슴 앞으로. Exhale, fold. 다시 가슴 중앙선을 따라 팔을 위로 올리며 일어나서 사마스티티. 양손 옆으로. 자, 이제 여러분의 내면엔 태양경배 자세에서 얻은 정화된 불씨가 일어나 자라고 있답니다. 이 불씨는 단순한 불이 아니고요. 경이와 경건함으로 가득 찬 수련을 통해 얻은 지식의 불이 내면에 타오르는 거죠. 그 fire를 가슴에 담고 전사자세 일 번과 이 번으로 가겠습니다. 여러분의 하트를 정신적인 여정에 조율해 보세요. 이제 시작합니다. Inhale, 팔 들고 손 맞대고 시선은 엄지손가락에 exhale 앞으로 숙여서 fold. 정신도 따라서 내면으로 들어갑니다. Inhale, 가슴 들고 어깨 잘 밀고요. 배는 탄탄히 뒤로 hop, hop. Plank에서 차투랑가 단다사나. Inhale, upward facing. Exhale, downward facing dog. 이제 전사 자세 시작합니다. 왼발 돌려서 Inhale, 오른발은 앞으로, 손끝으로 체중, 오른 무릎을 발목 위에 오게 밀고 왼쪽 발꿈치는 바닥을 누르면서 inhale, 상체 들고 갈비뼈를 엉덩이에서 멀리 들고 배 넣고요. 두 손은 가슴에. 이제 머리 위로 one, two, three, four, and five. 상체 돌려서 왼쪽으로 목에 힘 빼세요. 엉덩이 위치 잡고 오른쪽 다리 뒤로 힘차게 바닥을 밀면서 가슴을 중앙으로, 팔을 머리 위로, 시선은 손가락에 one, 갈비뼈는 엉덩이에서 멀리 two, 오른쪽 다리에 힘이 실리게요. three, four, and 이제 전사자세 이 번 준비요. 팔을 옆으로 벌려서 이때 일반적으로 오른쪽 힙이 위로 올라오게 되죠. 그래서 양손을 허리에 힙선이 평행이 되게 해서 좌골 역시 같은 높이가 되도록 하세요. 지금은 다리가 약간 펴진 상태가 편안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나중엔 골반을 고정하고 왼쪽 무릎을 발목 위에 위치하면서 사타구니가 열리고 넓적다리 안쪽도 펴지겠죠. 갈비뼈 들고요. 양팔을 벌려서 가능한 최대한으로 연장시켜 보세요. 시선은 왼쪽 손가락에 원, 투, 가능하면 무릎 굽혀서 더 아래로 쓰리, 다리는 강하게 버티고 있죠. 잔사의 마음가짐을 유지하세요. 포, 배 나오세요. And five. Inhale, 왼쪽 다리 펴고 몸을 틀어서 오른쪽으로. 이때 흔히 엉덩이가 비뚤어지거든요. 양손을 골반에 힙을 똑바로 하고 오른 무릎이 오른 발목 위에, 무릎이 안팎 어느 쪽으로도 나가면 안 되고요. 발목 바로 위에 와야 해요. 오른쪽 넓적다리 안쪽이 쭉 늘어나는 기분 드시죠? 관절 어디도 적신호가 오면 안 돼요. 갈비뼈는 힙에서 멀리 두세요. 팔 조이지 말고요. 최대한 쭉 연장한다는 기분으로 가능하면 무릎을 좀 더 아래로 내리세요. two, three, four, and five. Exhale, 손 먼저 바닥 짚고 두 발 뒤로 plank pose. Inhale, exhale, Chaturanga Dandasana. Inhale, upward facing. Exhale, downward facing. 여기서 엉덩이 내리면서 앞으로 왼쪽 오른쪽 발 크로스 앉았다가 척추를 뒤로 roll down 완전히 누워서 이제 휴식 자세. 눈도 감으세요. 가슴에 영혼의 하트 센터를 잠시 동안 느껴보세요. 내 몸 안의 공간들 역시 휴식합니다. 신념의 씨앗, 은혜의 씨앗을 마음에 심고 완전함, 충만함 또한 하트 센터에 불러드립니다. 손가락, 발가락부터 움직이세요. 무릎, 팔꿈치 접고 무릎을 들어서 가슴으로. 자, 이제 편한 쪽으로 내려놓으시고요. 일어나 앉으세요. 잠시 멈춰서 이 정신적인 여정에 대해 생각해보죠. 요기가 된다는 것은 사려 깊고 너그럽고 겸손하며 용기 있는 영혼의 소유자가 되는 것입니다. 신념과 은혜의 씨앗을 가슴속 깊이 심으시고 매번 호흡, 매번 수련할 때마다 잘 키워가세요. 두 손을 모으고 여러분 요가 여정에 저를 안내자로 삼아주셔서 감사하고요. 내일도 빠짐없이 수련 계속하시기에요. 나마스테.